오백 정도 할까요?
네?
응?
아니 형님, 아니 형님, 잠깐만, 잠깐만 형님. 잠시만요. 오백만 원을 하면은 오백만 원을 하면 이게 될 것 같긴 한데 이 느낌으로. 근데 이게 또 돈을 제가 자꾸 쓰라고 하는 것 같아서 형님. 딸깍으로 혹시 가나요 혹시 형님?
딸깍이 뭐예요?
아, 자, 딸깍, 이거 자, 빠찡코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지금 이 요거 백 개짜리가 이제 거의 오백만 원 정도 하는데 이게 아마 여러 개 나오면은 오백만 원까지는 안 돼.
아, 야. 맞아, 맞아, 맞아. 백 개 필요한가?
알아서 해주셔도 됩니다.
알았어 형님. 한 내 생각에 한 구십 개 사면 내가 채울 사백사십만 원 정도.
맞아, 맞아. 열 개는 충분히 채우지.
예. 이 정도면 내가 열, 이거 백 개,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 개, 이게 좀 나와가지고 백 개 맞춰질 것 같거든?
맞아요.
충전 완료.
아, 벌써요?
와, 빠르시다.
아니, 형님, 벌써 형님. 일단 잠깐만, 형님, 그러면 제 생각에, 어, 만약에 이제 최대한 안 모자라게끔 해서 팔십 개로 한번 최대한.
야, 사백으로 이걸 먹겠다.
예, 예, 예.
야, 오케이, 오케이.
사백으로 한번 딸깍 해볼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요거 남은 거랑 요거 합쳐서 빠찡코 하나 그 갈 수 있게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형님. 예. 사백으로 오백만 원짜리 까는 겁니다.
맞아요.
일단 열 개부터 가볼게요. 열 개 까가지고 만약에 곱하기 삼이 여러분들
맞아요.
어, 나와버리면 여러분들 이게 우리가 그 다음 매치업에서 어, 잠깐만.
곱하기 삼은 나와야 되는데? 백 개 뽑아왔죠?
제 백 개를 딱 한 번 방송에서 딱 한 번 뽑아봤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러 가지로 변수를 좀 둬야 되거든.
좋아요.
이게 라인이 좋아, 좋은 라인이 있을 때가 있어, 곱하기가.
곱하기가 좀 떠야 되는데?
자, 여기서 곱하기 십짜리가 떠도 재밌거든, 여러분들.
그렇지.
자, 곱하기 삼이 한번 나와줘야. 어, 그렇지.
고바, 아, 곱하기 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곱하기 삼이 연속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잠깐만요. 곱하기 삼 떴고요. 바로 이어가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잘 떴다, 잘 떴다.
그렇지. 이러면 곱하기가 지금 연속으로 떴죠.
그렇죠. 좀 더 떠야 돼.
또 떴죠, 또 떴죠.
오케이! 어, 라인 좋다, 라인 좋다.
자, 환기해주는 거 좋았죠?
야, 이거 라인 개오진다, 이거.
이십육 개까지 왔고요. 자, 이 라인 버리면 안 되고 끝까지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조금 한, 한
잠시 후.
칠십 개. 이거 다 합하면 구십 개거든요?
구십 개. 와, 열 개 남았다, 열 개.
가자.
가자. 한 번만. 진짜 백 개 뜨면 레전드인데. 갑니다.
자, 곱하기 백짜리 한 번만!
자, 요거 몇 개 뜨니?
곱하기 백!
아, 삼 하나 떴네.
하나 떴어?
그럼 몇 개 더 사야 되네. 어, 근데 솔직히 많이 먹었어.
<laughs> 아, 나 팔십 개 샀는데 구십이 개 됐잖아.
여덟 개. 열두 개 더 먹었네.
아, 형님 잠깐만, 형님 이러면 형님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다섯 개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다섯 개요. 오, 이것도 아낀다.
다섯 개. 왜냐면 여기서 곱하기 떠가지고 형님 이거 될 것 같거든요. 잠깐만요 형님.
보여주나?
곱하기가 두 번 뜰 것 같아서 내 느낌상. 한 방. 잠깐만요. 한 방. 잠깐만요. 한 방. 잠깐만요. 한 방. 잠깐만요. 한 방. 오케이. 안 떴고.
뭐 하는 거야 지금? 근데 잘 먹은 거야.
잠깐만. 그럼 우리가 총 여러분들 그래도 아까 열두 개짜리 나온 것까지 다 포함하면 여러분들 그래도 열두 개는 더 번 거니까 내가 볼 때 구십 개 정도 산 것 같아.
맞지? 응.
구십 개. 총 구십 개 정도 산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그치. 팩에서 이제 뜨면 돼.
진짜 베스트는 뭔 줄 알아?
뭐야? 우리가 원하는 금방 뜨면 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이걸 뽑은 다음에 여기서 네이마르를 우리가 뽑아.
오. 오, 그럼 바로 쓰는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물론 호나우두 뽑으면 더 좋아.
써, 써도 되잖아, 그것도.
어, 호나우두 쓸 수 있어서.
그치. 쓰면 되는 거야. 간다! 형, 저 전임이 저 오지명도 좋아. 예, 저 지명도 좋아.
유티!
아, 유티도 좋고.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끝내자.
난 오늘 유티야!
자, 눌렀다, 요걸!
유티로 가자!
자! 오케이!
가!
오, 진짜 먹었어!
나이스! 형님, 제가 이거 오늘 뽑는다고 했잖아요.
뭐야? 진짜 먹었어!
유티 top five!
와우! 말하는 대로! 야, 딸깍.
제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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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했잖아.
야, 근데 주인공 딸깍하게 진짜 잘했다.
잠시만, 우리 가격 한번 볼게. 레반이 백사십삼 조, 호날두가 백이십 조, 호나우두가 백이십오
어, 백 조.
미쳤다 금손부구요.
조, 셰우 육십구 조, 음바페 이거 상한가.
오십오 조.
네이마르는 안 될 것 같아.
안 되네, 안 되네, 여러분들. 차이가 나.
유티 믹슈슈로 가면 강퇴 당할 것 같아. 하, 그건 강퇴가 아닙니다. 블랙입니다.
헐.
김패스 오십사도 있으니 가능할 듯한데.
김패스 이십오. 그거는 강퇴가 아닌 블랙이에요. 이걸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힘들고 왔는데.
에. 브라질? 하피냐? 아니구나.
자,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레누. 갑시다. 좋아요.
형님, 오늘 형님의 팩 레호호셰음 가겠습니다.
먼저 브라질 현아요. 국기 뜨는 순간 다 알아. 국기 뜨면 끝이야, 이거.
가자!
자, 눌렀습니다.
제발 브라질의 호나우두 한 번만 보여줘!
보자, 브라질. 브라질!
브라질!
호날두.
크리스티아누 갱! 야, 이거 백삼십 조야. 이거 팔려. 거래 존나 잘 돼 이거. 형님 이거 근데 진짜 백 조에 팔립니다 형님 이거.
잘 띄운 거예요.
와 잘 떴네요 히읗 히읗.
네. 예 형님, 예 형님, 예 형님 잘 떴습니다 형님.
진짜 잘 뜨긴 했어요. 근데 진짜 잘 뜬 거야.
이천오백 배 여러분들.
살 사람 없나? 이거 진짜 거래 되는데.
그러니까 거래는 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지.
일단 상한가 올려놔볼까?
그렇지.
근데 형님 이거 올려놔도 돼요 형님? 아니면 쓰시나요 혹시 나중에?
어떻게 할까요?
팔아주세요.
네 형님 일단 올려놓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거 팔린다고 생각하면 우린 백 조가 더 있는 거야.
백 조가 더 있는 거야. 백 조가 더 있는 거야.
백 조가 더 있는 거니까 메이킹을 해드리자.
야 잠깐만, 이러면 좀 선수를 바꿀까요? 아니 왜냐면 형 원래 우리가 이십, 삼십 조가 모자랐던 건데 백 조가 생겼는데?
네이마르는 당연히
돈 얼마 더 충전해야 방금 깐 거 또 할 수 있나요?
아 이거 형님 잠깐만요.
이게 이게
잠깐만 제가 일단은 어... 계산 한번을 해보면 형님 근데 이게 너무 갑자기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닌가요?
에 백삼십만
지금 이게 백삼십만 원이 있거든요 형님. 백삼십만 원인데 삼백만 원 지르면 삼백 정도인데 아 근데 형님 이게 왜냐면 형님 방금 이거 제가 너무 잘 띄워서 그런 거야.
그럼 삼백삼, 아, 아 이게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게.
이래서 내가 잘못이야. 내가 자꾸 잘 띄워드리니까 형님이 돈을 더 쓰는 거야.
어 원래 이렇게까지 안 떠요 근데 진짜.
예 형님 이게 제가 너무 잘 띄워가지고 아씨 이게 잘해도 문제라니까 이거.
왜냐면 저 유티 오, 오지명 팩 자체가 원래 잘 안 떠요.
설마 형님 유티 오 강 제가 또 뽑을 줄 알고 그러면 안 돼요 형님. 저 그 정도까지 실력자 아니에요.
충전 완료.
아이고.
제가 형님 이거 로그인을 하셨나요 혹시?
가보자.
아 얘도 한번 잘할 것 같은데. 왜냐면 난 지금 보여줬거든. 증명했거든. 얘도 잘하는 앤데. 너 잘하지?
아, 저는 다 잘하죠. 전 끝장나요.
한번 일단 열 개만 해봐. 그럼 열 개만.
열 개만, 열 개만 보여드릴게요.
아, 열 개만.
일단 하나만 제가 보여드릴게, 보여드릴게, 보여드릴게. 일단 보낸 다음에 얘는 하나 보낼게 그냥.
어 다섯 개는 보내도 돼.
아니, 다섯 개 보낸 거 하자 여러분.
어
왜냐면 이게 숫자 좀 이런 게 좀 강박 아닌 강박이 좀 있는 게 좀 맞춰놓고 가는 게 좋으니까.
고박이가 나와야 돼. 고박이가.
아 알고 있죠, 알고 있죠, 알고 있죠. 일단 얘는 살짝만 보낼게요. 원래 하나씩 갔을 때 여러분 봐봐. 하나씩 갔을 때는 진짜 잘 안 뜬단 말이야. 나갔다가 들어와서 열 개 가는 거야.
아니 이거 아까 내 스킬로 하면 된다니까. 그
가, 가자, 가자. 일단 아니 근데 그거 환기를 좀 시켜야 되니까 일단 처음에 어떤 스킬인지 모르니까 가야지 일단은.
아, 아,
여러분 맞잖아. 가면서 지금쯤 한번 스킵을 눌러주면은 곱하기가
아. 아, 이 비움따 진짜 이씨. 못하면 못한다고 얘기를 해주든가 막 믿고 맡겼더니 진짜 이씨.
왜 이렇게 되지?
이거 필살기 써야겠다. 방법 없어 상이라. 이거는 이거 마지막 라스트 필살기 한번 써야 돼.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만약에 백 개가 뜨면 그래 그냥 게임
곱하기 백 개가 나올 수 있는 거야 얘들아.
그래 우리 오백만 원 가는 거야.
이거 진짜 여러분들 그럼 오백만 두 개 가는 거야.
어쩌나. 어
가자!
가자!
곱하기 백!
들어와봐!
지금 한번 보여 주세요!
이짱! 이러면 잠깐만 충전을 진짜 저 삐오다.
근데 여러분들,
열 개가 안 돼요. 아홉 개 안에 떠야 돼.
아 잠깐만, 타임. 아니 뜨겠지 형.
아홉 개 안에.
뜨겠지.
예, 형님 차비는 형님 걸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형님 이게 왜냐면 아 나 또 불안하게 만드네.
예. 되겠네 여기. 야, 구십구 개 진짜 선 넘는 거야.
아 불안하게 만들어 이거.
어. 아니 아니. 저 빠질게요.
저 걸어가야 해요?
네가 아까 하나만. 어 아닙니다.
아니야.
걸어가지 않으시고 형 잠깐만요.
요거 자자 자 여이야.
여기서 고박이가 이
맞아 맞아. 사만 원.
이거 아까 형이 이천 개 쓰셨으니까 제가 사만 원 제가 할게요 형님. 예.
아 payback.
예. 되게 괜찮았어.
어.
상일아 이제 이번에 네가 한번 해봐. 나 아까 전에 유티로 보여줬거든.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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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는 여기서 journeyman 뽑아서 그냥 지니어스 뽑아서 그냥 거의 그걸 쓰겠습니다.
파티 타임.
오케이? 가자! 자 온다 journeyman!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나쁘진 않아. 내가 보여준다니까? 아니 여러분 이게 지금 물음표 치는 거 뭐야? 잠깐만, 이게 지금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바탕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을 겉모습 보고 판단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어 그러면요 안에 내면은 뭔데?
그렇죠. 내면을 봐야죠.
내면에 히어로 하미레즈 나오면 어떡해.
내면에서 여기
지금 오조에 쌓여있는데.
형 바보야?
왜요?
탑플라 사십오인데 하미레스가 어떻게 나와?
아!
금액이 안 되잖아.
아 사십오. 잠깐만 이게 저게 다 <laughs> 사십오 명 안에서만 비싸.
에 당연하지.
아, 아 사백오십으로 착각했어.
사십오만에서 나오는 거니까.
죄송합니다.
에
네, 사십오군요. 알겠습니다.
결과 증명해야겠다.
팔 수 있는 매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쵸. 팔 수 있는 거.
예. 자, 딱 말씀드릴게요, 믹슈님. 유벤투스 지단 뽑으세요.
아 지단이요?
예.
뽑아왔지 뽑아왔지.
그것만이 당신을 오늘 휴먼으로 이끌 겁니다. 당신은 지금 저키로 뽑은 사람 사람 새끼 아니었어.
사람 새끼가 아니라고요? 휴먼이 아니라고요 지금? 너무 싫다 진짜. 좀 이겨라 예 형님. 감사합니다. 유코차 형님. 내일 아침 오십시오. 가. 자 들어오자.
가자! 시즌 누구야?
전임에 전임에 챔스?
벨링엄은 안 돼.
귄도안? 아 무시할라? 오 잠깐, 챔 무시할라가 얼만데? 이게 이게 여러분들 사백만 원에 이게 아까 호날두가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거고 이게 원래 평타하긴 하거든요.
칠백 배?
칠백 백이긴 한데
칠백 배. 와, 고개 빳빳하네.
아니 아, 솔직히 그러니까 이게 이천백 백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거라니까?
칠백 배 띄우고. 엉아는 이천백 배 띄웠는데. 고개 빳빳하다.
아 이거 사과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사과는 좀 아닌 것 같긴 해요.
와, 아! 혁명이야 형은. 형은 앞자리가 일삼일 하나뿐인 상일이. 너는 그냥 상일이. 봐봐, 이게 너랑 나랑 차이야.
어 그러네. 어 뭐야 상일이. 어 그러네. 와 앞에 한 자리 더 있네. 야, 야 형은 못 잡겠다 진짜.
하나뿐인 상일이잖아.
아.